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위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시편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시편 5권은요 굉장히 의미 있고 어떤 시리즈도 많고요, 또 굉장히 재미있는 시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시편의 마지막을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고 또 즐겁게 잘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제 내용을 잠깐 리뷰해 볼게요. 어제는 제5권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의 감사와 찬양 노래 네 번째 시간이었고, 119편 성경에서 가장 긴 한 장, 우리 176절을 가지고 있는 우리 그런 시를 함께 좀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하고 그 능력을 의지하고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자의 노래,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고 사모하고 그 말씀의 능력을 알아서 활용하는 자의 노래가 바로 119편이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고 어제의 은혜를 상기하실 줄 믿습니다. 내용이 워낙에 많아서 알렙, 베이트, 김멜, 달렛 이렇게 답관체시로 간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을 강조해 준다는 것, 말씀의 사모함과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시라는 것, 여러분 그것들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clears throat> 시편 여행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5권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의 감사와 찬양 5번째 시간이고요. 분량은 120편에서 124편까지 5편의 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좀 짓자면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의 노래 1, 첫 번째 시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내용들을 좀 보기 전에 두 가지 맥을 한번 좀 짚고 갈게요. 먼저 첫 번째, 오늘 이 순례의 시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어떤 의미가 되는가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부터 120편부터 134편까지 15편의 시가 순례의 시, 그러니까 즉 이들이 시온, 예루살렘을 향해 성전을 향해 나아가면서 불렀던 노래들이거든요. 그런 이들의 순례의 시가 오늘 우리들에게는 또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되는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의미를 오늘 시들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기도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그러면 내용들을 함께 좀 짧게 짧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120편은 이 순례자 노래의 첫 시작입니다. 비방자에 맞서서 도움을 구하는, 화평을 구하는 노래다라고 할 수 있어요. 120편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자신과 대적하는 이 악인들, 원수들의 멸망을 선포하는 거예요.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의 숯불이 바로 너희에게 임할 거다. 너희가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멸망을 이야기하고요. 평화를 미워하는 자들에 대한 탄식으로 끝납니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나의 대적들은 나와 싸우려고 한다. 이렇게 하나님께 그런 탄식을 하면서 이 120편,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이 노래가 120편입니다. 그 다음으로 읽을 이 시편 121편은 우리 너무나도 잘 알죠? 신실한 도움의 근원과 보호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도움의 근원 되신 하나님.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에 대한 보호에 대한 확신을 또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실족지 않게 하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지켜주시고 우편 오른편에 그늘 되어 주시고 낮의 해와 밤의 달에서도 환난을 면케 하여 주셔서 나의 출입을 영원히 지켜주신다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확신을 하는 노래가 121편이다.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122편은요, 이 순례의 시에 가장 합당한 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루살렘을 위한 축복의 기도, 다윗의 시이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자들, 이 순례하는 자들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내가 그 순례의 길을 갈 때 얼마나 기뻤나 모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 그 시온성을 향한 평안을 위한 기원과 축복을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축복을 전하면서 이 122편이 또 이렇게 노래되어진다는 것. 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자들을 축복하고 기뻐하는 노래가 바로 이 시고, 여러분 이 122편에서 예루살렘을 우리 하안장로교회로 바꿔도 굉장히 유익한 시가 될 것이다. 한번 이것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123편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노래입니다. 굉장히 간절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마치 상전을 바라보는 종의 심령으로 노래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때였냐면 포로 귀환 중에 이들이 성전을 재건할 때 느헤미야 시절에 대적들의 방해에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하게 구하는 노래다라고 보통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123편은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대표적인 게 뭐냐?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구하는, 하나님을 온전히 간구하는 노래가 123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124편은요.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하나님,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과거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은 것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그런 감사 예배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24편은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먼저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우리가 노여움에 삼켜졌을 것이고 시내와 물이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나서 구원자 하나님에 대해 찬양합니다. 즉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이 되었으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다, 자유를 얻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라고 찬양하는 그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우리가 이렇게 120편에서 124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첫 번째 시간들을 가져봤고요. 내일과 내일 모레 계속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시간까지 함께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말씀들에 대한 핵심 구절들을 함께 좀 나눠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121편 1절에서 2절입니다. 너무 유명한 구절이죠. 신실한 도움의 근원과 보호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읽어볼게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긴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편 122편의 요절은 6절에서 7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자들이 기뻐하고 축복하는 노래, 다윗의 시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서 예루살렘을 우리 교회 이름을 넣어서 불러도 굉장히 축복이 되는 노래다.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도전드립니다. 그 다음 시편 123편의 요절은 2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보는 그런 노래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도 이런 눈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는 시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시편 124편의 요절은요, 6절에서 7절입니다. 어려울 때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를 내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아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긴 말하지 않아도 워낙에 다들 유명한 말씀들이기 때문에 잘 아시고 이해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 세 가지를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이 순례의 시의 의미를 우리 이 가장 첫 시간 좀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당시 이스라엘 성인 남성들은 1년에 세 번의 명절, 유월절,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또 장막절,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세 절기에는 의무적으로, 그러니까 이 당시 이스라엘은 법적으로 성전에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성전에 오르기 위해서 많은 역경을 견디며 순례의 길을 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성에 도착한 순례자들의 감격을 잘 형상화시켜주고 있는 것. 그들이 가는 길의 어려움, 또 도착해서의 감격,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의 기대, 예배하는 자의 태도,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순례의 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를 시편 122편은 너무나도 직접적으로 잘 나타내 줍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여행할 이 시들은 순례의 길 가운데 읽혀졌던 시들이므로 순례자 자신의 고백인 노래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그 순례의 길을 같이 가는 동행자에게 이야기해주고 축복해주는 말씀으로 보는 게 이 말씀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 순례를 하고 있는 내 자신의 고백이자 또 같이 순례하는 자를 축복하고 힘을 북돋아주는 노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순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차 이 세상에서의 순례길을 모두 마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새 예루살렘 문에 도착하게 될 때 그때를 우리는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리던 예수님을 만나 우리 성도들의 감격스러움도 우리는 이 시들을 통해 잠시나마 그 그림자로서 느껴볼 수 있는 시들이 바로 이 순례의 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134편까지 이 순례의 노래를 함께 기대하면서 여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121편에 눈을 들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온전히 간구하는 모습들, 시인의 모습들, 123편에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의 갈급한 심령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에게 신앙인의 시각이 어떠해야 하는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를 정확히 짚어주고 알려줍니다. 즉 이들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위에 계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는 사람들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자신을 간절히 찾는 자를 하나님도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회복하여 주시는 거죠. 그 대표적인 말씀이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인데요. 이 말씀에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이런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을 회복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도 그런 자들을 찾으신다고요. 그러니까 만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찾으실 때 이 놀라운 만남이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간절함을 회복하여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우리 주변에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수많은 원수들이 많이 존재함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단이 그렇고요. 우리의 인생 중에 순간순간 찾아오는 고난과 어려운 문제들이 그렇고 또 실제로 우리를 괴롭히는 이웃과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시편 120편에는 내가 화평을 원함에도 불구하고 나와 대적하는 원수들이 등장하고요. 121편에는 낮의 해와 밤의 달마저도 우리에게 해를 끼친다고 합니다. 시편 123편에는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의 영혼에 넘친다고 탄식하고요. 124편에는 심지어 그들의 이로 나를 씹어 삼키려고 하는 극악한 대적들이 등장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런 원수들과 대적들에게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그런 모습을 끝까지 신뢰하는 그런 이 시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즉 하나님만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만 자신의 보호로 삼는 이 신앙인들의 놀라운 고백들을 오늘 시들을 통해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도 그렇게 신뢰하는 우리들을 사냥꾼의 올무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놀라운 자유와 은혜를 허락해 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우리를 해하려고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 사람들에게 집중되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우리가 그 미움의 감옥에 갇히지 않도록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시선은 우리를 해방케 하시고 자유케 하실 그 하나님을 오롯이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이렇게 자유케 하실, 해방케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순례하는 이들의 고백을 통해 오늘 또한 우리가 저 천국을 향해 순례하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도 같은 공감과 마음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희로애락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대적을 쫓으시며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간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도움이 필요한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우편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출입을 영원히 지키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발견케 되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기대하고 의지하며 믿고 또 승리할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제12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제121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제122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제 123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제 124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